글로벌 가전그룹 일렉트로룩스가 전세계 대학생 대상 미래 가전 디자인 공모전인 디자인랩 2015의 톱100 작품을 공개했습니다. 일렉트로룩스에 따르면 이번 디자인랩 2015에는 전세계 60개국 총 1,500여 명이 참가했다는데요. 전문가들의 엄격한 심사를 통해 선정된 톱100 작품 중 무려 8건의 한국인 출품 작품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. 이로써 한국은 순위에 포함된 33개국 중 가장 많은 작품 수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. 2011년에는 로보텍 클리너가 결승에 오르기도 했고 지난 2013년에도 브리딩 월이라는 작품으로 한국 학생이 3위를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. 디자인랩 2015의 준결승에는 톱100으로 선정된 작품 중 총 35개가 진출할 예정입니다. 그중 30개는 일렉트로룩스의 전문가들의 심사를 통해 채택되며 나머지 5개는 전 세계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투표를 통해 결정된다고 합니다.